영상 좀 짧게 짧게 찍기쇼. 너무 길게 찍어서 어떤 분들이 보기 힘들단다. 그래. 애기 엄마 오면서 애기 거 하나씩 먹을 거 갖고 온 거. 요 치즈 보쇼, 치즈. 톰과 제리에서 제, 제리가 먹던 치즈랑 똑같은 거. 치즈 맛 되게 진해요. 이것도 그렇게 맛있다면서 자기 아들 사주긴 해도 비싸가지고 손 부들부들 떨면서 샀다더만은 또 낸데 올 때 또 기어코 또 갖고 왔어요. 조금씩 조금씩. 비싼 거. 음. 그렇게 맛있단다. 동결 건조 과일. 동결 건조 생각 안 나서 무슨 내 어제 뭐랬은가 석권 건조랬은가. 어, 어제는 정시 왔다 갔다 한지. 소고기 육포. 이것도 어제 매운 거 먹었는데 매워가지고 맛은 있는데 너무 매워. 매워 먹어보시오. 그렇게 맛있다고 내가 그저 꼭 사 먹어봐라 하더니. 음. 이게 이런 인공 딸기 향 이런 거 좋아해서 내 딸기잼 같은 거 별로 아예 사 먹어봤단 맙니다. 음. 젤리 같은 거 맛있네. 애기들이 그렇게 좋아한단 마. 그리고 초콜릿. 걔는 작년에 용띠 해생까. 걔 작년에 용띠래 가지고 날 삼재인지 지내 운이 아예 좋아가지고 작년에 개고생했다 그랬다. 나는 나도 뭐 작년에 뭐 크게 나쁜 일은 없었는데 그렇다고 막 좋은 일은 또 없었지. 아니지, 운전면허 땄지 작년에. 응. 초콜릿. 안에도 초콜릿입니다. 비싼 초콜릿하고 저가 초콜릿하고 맛이 확 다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초콜릿 농도하고 그런 식감이 있고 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초콜릿 농도하고 식감이 있답니다. 다르답니다. 그래서 어떤 거는 맛이 그렇고 또 어떤 거는 저가돼서 그럴 수도 있겠지. 그래서 이런 거는 오늘 아침에 김 과장님한테서 받았어요. 물물 교환했어요. 어제 제가 마라 감자 언니를 줘가지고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갖고 왔더라고요. 먹어보라고. 아침부터 너무 많이 먹는 게 아닌가 모르겠다. 아침에 마화에다가 또장하고 먹었는데 정도깔 먹어보기 싫어. 아, 아침, 맞다. 아침에 눈 오고 비 와가지고 추워가지고 내 지금. 기- 결국엔 다 콩 제품인데 콩고기, 콩고기, 콩고기. 이거는 두부처럼 만든 거. 짧게 찍는다 해놓고 또 오 분 넘었네. 음, 맛있다. 오늘 다들 추위 조심하고 옷 많이 입고 나가고 안전 우선 운전하세요. 오늘 추웠다 더웠다 하면서 길바닥이 좀 얼 것 같습니다. 빠이빠이. 좋은 하루 보내세요.